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12월 30일에 개통이 되는데 미리 가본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서 고삼 호수가 있는 지금 저기 기둥이 보이죠? 저기가 바로 고삼대교가 되겠습니다. 고삼 호수 위로 아름다운 view를 자랑하면서 이제 고삼대교도 이렇게 완공이 다 됐는데, 자, 엄청난 그런 사장교의 웅장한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포장이 편도 3차선, 왕복 6차선으로서 이렇게 지금 고삼대교의 위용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12월 30일 개통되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다시 한번 우리나라의 경제 대동맥을 불러일으킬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아직 미개통인 세종포천